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얼마 전까지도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고 은폐했던 사람이요, 자신의 죄와 비교할 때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죄를 이야기 듣고 난 다음에 자신이 마치 의로운 사람이냐, 자신은 굉장히 자신의 판결은 공의로운 사람이냐, 그 사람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죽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들먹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율법에는 다른 이의 것을 도둑질할 때는 네 배로 갚아줘야 하는 조항이 있거든요. 그 사람은 율법대로 네 배를 갚아주어야 하리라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왜 코가 간지러운지 모르겠어요. 예, 피노키오처럼 저도 제 죄가 이렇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뭐 거짓말을 해요. 다윗이 얼마나 뻔뻔합니까? 분명한 것은 다윗은 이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의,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의 죄를 은폐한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내로남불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사실 좀 저급한 말이거든요. 사실 진짜 한자로 하면은 이시타비라고 하면 됩니다. 이시타비. 이시타비가 바로 다른 사람은 잘못했고 나는 옳고 그런 뜻입니다. 다윗이 이시타비를 한 거예요. 이것이 인간의 실체입니다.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여전히 사람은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자신이 정의롭고 공의롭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볼 때는요, 아주 높은 기준을 세우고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에게는 얼마나 너그러운지 몰라요. 그 너그러움이요, 하늘 끝까지입니다, 여러분. 그럼 더 무서운 것은 사람은 오늘 다윗처럼요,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알량한 사람의 의로움으로 자기의 죄를 묵인하고 정당하고 합리화시킵니다, 여러분.
인간 세상이 참 끔찍합니다. 갈등이 있고요, 싸움이 있고, 다툼이 있고, 미움이 있고요, 전쟁이 있고요. 도무지 해결될 기미가 없는 이 복잡한 세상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이 모든 불행들이 왜 생겼습니까? 죄인인데 자기 자신은 의롭다고 하는 사람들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왜 갈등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만요, 사실은 죄인인데 여전히 죄를 짓고 사는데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범죄자들요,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도 자기만의 정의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히틀러도요, 전쟁을 일으킨 이유가 있다니까요. 아주 자기만의 정의로운, 이것이 오늘날 이 세상이 어지럽고 문제와 고통으로 가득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죄로 인해서 인생이 망가져가는 다윗에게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정의, God's justice, God's righteousness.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선포되기 시작할 때 그가 회개하고 죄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그의 인생의 문제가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오늘 선지자 나단은 여전히 자기 의로 기세등등한 다윗에게 충격적인 말씀을 전합니다. 바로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장 칠 절이 긴데요. 십이 장 칠 절의 앞부분만, 도입부만 발췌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 말씀이 그냥 하나님께서 다윗을 질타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요, 사실은 하나님의 공의를 다윗의 죄 앞에 선포하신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단으로는 남이 아니라 바로 내가 문제야. 부자가 문제가 아니야. 부자가 지금 가난한 사람 빼앗은 게 문제가 아니야. 너가 문제야. 너가, 너, 너. 너가 죄인이야. 너가 멸망을 당할 죄인이야. 죄인인 너가 문제야. 내 죄부터 해결받아야 돼. 그래야 문제가 해결돼. 너 인생의 문제가 끝이 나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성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공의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요, 단순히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하나님과 공의와 사랑이 성취된 사건입니다. 사랑으로만 바라보고 하, 우리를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하나님께 나오는구나, 그 위로는 받아요. 그러나 그것은 진리의 절반만 이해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사람들 앞에 섰을 때 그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바로 너희 죄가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예요. 그 앞에서 너희들이 어떻게 할 것이냐 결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볼 때 사람은요, 세상에 겪은 고난과 고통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게 됩니다. 죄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죄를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죄의 문제에서 자유할 뿐만 아니라 그때부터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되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바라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왜 이 땅에 이런 복잡한 문제가 많고 눈물 많은 세상인지를 깨닫게 되어지고 삶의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게 됩니다. 그럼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믿는 자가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관계의 문제에 있어서도 실마리를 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면요, 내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남 탓이 아니라 세상 탓이 아니라 내 탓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멘이십니까? 나의 문제라는 거예요. 나의 문제. 모든 문제의 원인과 해결은 결국 자신에게 있음을 인식하게 되어집니다. 남이 변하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변하게 되어요. 내가 변하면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 탓하며 자기 중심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탓을 하며 내 중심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관계의 문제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관계의 실제적인 치유와 회복과 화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믿는 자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바라보면요, 이 세상과 삶의 모든 문제에서 자유하게 될 뿐만 아니라 삶의 문제를 받아들이고 납득하게 됩니다. 오늘 사무엘하 십이 절, 십이 장에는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이가 죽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아이를 치셨다고 오늘 성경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치셨대요, 아이를. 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치셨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그러실 수 있을까 생각이 되어지지만 오늘 그 비밀을 푸는 실마리가 방금 읽은 말씀에 등장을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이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다윗이 범죄한 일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원수는 공중 권세 잡은 죄의 권세가 있는 악한 마귀 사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비방할 거리라는 것은 마귀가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다윗을 고소할 빌미를 얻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하나님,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는 다윗이 믿지 않는 사람도 범하지 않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죽였고 간음을 했으니 그는 죽어 마땅합니다. 일찍. 최소한 그의 간음죄에서 태어난 아이는 죽어야 됩니다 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아이를 일찍 생을 마감하도록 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의 모든 재판하에서 이 땅에 이루어지는 모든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하는 자들은 사실은 고소하고 참소하는 마귀 사단이 합니다. 마귀 사단이 믿는 자, 믿지 않는 자를 괴롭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문제의 원인은, 그 모든 문제의 씨앗은 바로 사람의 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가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면은요, 세상, 세상에 있는 모든 불의와 모든 문제들의 이유를 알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아, 그럴 수밖에 없구나. 그럴 수도 있구나. 이 세상에는 결국은 소망이 없구나. 결국은 하늘의 소망이 있구나 라고 결론을 짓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자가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잖아요. 그러면은 또 다른 하나님의 공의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 공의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을 받은 것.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는요, 그저 우리의 인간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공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또한 따뜻한 공의입니다. 그 따뜻한 공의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인간의 죄로 인해서 정죄받고 심판을 당해야 되지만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죄를 대신 갚아줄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그게 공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갚아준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아, 우리가 비록 죄로 인해 이 땅에 고통과 불행이 연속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속량하시는 분이시구나, 갚아주시는 분이시구나. 원수를 만날 때도 갚아주시겠구나. 인생의 고통을 겪을 때도 하나님께서 결국은 갚아주시겠구나. 인생에 다른 사람보다 많이 누리지 못한 것 같을 때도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갚아주시겠구나. 속량해 주시겠구나. 자, 그러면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면요, 문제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억울할 것도 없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십시오. 내 안에서 문제의 원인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관계의 문제에서 자유함을 누리십시오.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십시오. 이 땅에 참 평안이 없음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내 삶을 지키시고 회복시키시고 갚아주실 것을 믿게 되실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때, 두 번째입니다. 삶의 모든 문제로부터 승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고 믿을 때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오늘 사무엘하 십이 장 말씀은요, 앞서 다윗의 죄악성을 보여주기도 하지만은 인간의 사랑의 왜곡된 모습과 인간의 사랑의 한계와 인간의 사랑의 능력 없음을 적나라하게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의 사랑이요, 음란에서 시작된 사랑입니다. 간음죄에서 시작된 사랑입니다. 근데 어쨌든 다윗은 밧세바를 사랑을 했습니다. 왜 사랑했겠습니까? 본인이 잘못했으니까 결국 책임져야 되니까 동정과 연민으로 사랑하게 되었고, 결국 오도갈 데 없으니까 자신이 아내로 삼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사랑은 사랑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사랑이 잘못된 사랑이었기 때문에 이후에는 어떤 사랑이 되었든 간에 그 사랑으로 인해 가지고 크나큰 폐해를 가져왔습니다. 한 가정이 파괴되었습니다. 밧세바는 평생 전 남편이었던 우리아 때문에 죄의식과 죄책감에 사로잡혀 살아야 했습니다. 다윗은 오죽했겠습니까? 우리아는 원래 정말 충신이었습니다. 왕을 위해서라면, 나라를 위해서라면 목숨을 바치는 그런 장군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충복을 죽을 수밖에 없는 가장 극렬한 전쟁터에 일부러 보내가지고 최전선에 나아가게 해서 죽게 했잖아요. 다윗도 평생 우리아한테 미안한 죄의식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다윗의 사랑이 계속 이어집니다. 두 사람 사이에 자녀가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태어났는데요. 아이를 사랑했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아이니까요. 근데 다윗의 사랑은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아이가 병이 들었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사랑과 달랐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요, 그가 여전히 죄를 짓고 죄를 은폐한 중에도 여전히 용서하고자 하신 크신 사랑이었어요. 다윗은 여전히 기세등등합니다. 막 스스로 막 의롭습니다. 자기가 잘났습니다. 근데 막 죄를 은폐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를, 그가 용, 그를 용서하고자 하셨어요. 오늘 십삼 절에 보니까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말씀이 참 신비롭습니다. 저는 다윗이 회개를 했거든요. 회개를 했는데 보통 회개하면 뭐 회개를 했고 뭐 나단이 다시 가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고 이런 내용이 펼쳐져야 되는데 다윗이 그 즉시 눈물로 하나님 앞에 회개했더니 그 자리에서 바로 나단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끝. 당신은 죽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나단 선지자에게 미리 너 가서 다윗에게 죄를 깨닫게 해라. 그러면 회개할 텐데 그럼 바로 용서했다고 얘기해라. 마치 그렇게 말씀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건 아니었겠죠. 다윗이 회개했을 때 나단 선지자에게 그 즉시 하나님의 계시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것 같습니다. 용서했다. 근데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다윗이 극심한 죄를 지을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을 사랑하고 안타까이 여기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증명해 주셨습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에서 잘 알지만 흔히 간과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구절은 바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라는 단어입니다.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영어로 이런 뜻입니다. While we were still sinners. 우리가 여전히 죄를 짓는 죄인이었을 때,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도 모르고 하늘과 땅을 모르고 살았을 때, 그때 하나님은 사랑하셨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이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죄인일 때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은 이후의 사랑이 아니라 그 전에 이루어진 사랑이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믿기 때문에 살아갑니다. 그 사랑 때문에 살아갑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용기를 얻고 담대히 살아갑니다. 성도 여러분, 왜 사십니까? 톨스토이의 단편 소설 중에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제목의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성도님들은 무엇으로 살아가세요? 왜 살아가세요? 여러 가지 걱정 근심할 거 너무나 많은 이 세상에 왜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살아가십니까? 어, 왜 아멘은? 저는 하나님 사랑 때문에 살아요. 정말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살아요. 그 사랑에 겨워 삽니다. 때로는 저도 목회하면서 지치고 고뇌하고 힘들 때 있습니다. 어떨 때 산으로 가고 싶어요. 아직 안 갔습니다. 산으로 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정말. 근데 하나님 사랑 때문에 목회하고, 하나님 사랑 때문에 살아가고, 하나님 사랑 때문에 괜찮고. 오늘 다윗이요, 이상한 일을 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십이 장 말씀을 보면 다윗이 기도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 아이가 죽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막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기도했던 이유를 다윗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사 잡수시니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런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다윗이 나를 불쌍히 여기사라고 했어요. 그건 알았어요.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 많으시다는 걸 알았어요. 얼마나 자비로우신지를 알았어요. 그러니까 살인을 한 자신을 용서해 주셨죠. 그래서 그냥 무턱대고 응답하지 못할 기도를 하나님 앞에 눈물로 했던 것입니다. 성도 우리가 왜 기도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 크신 사랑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기도할 이유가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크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은 그 크신 사랑을 베푸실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랑 누리는 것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기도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사랑 누리기 원치 않으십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더 놀라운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요, 그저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다윗의 망가진 인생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능력의 사랑이십니다. 오늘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왜곡된 사랑으로 시작된 망가진 가정을 결국은 회복시켜 주셨어요. 공의를 세우셨지만 그 자리엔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해서 그 사랑은 역사하여서 다윗의 두 번째 아들은 바로 솔로몬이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자칫 간음을 미워하는 것이 될까 봐 염려스럽습니다만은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과 밧세바를 사랑하셨다는 것이고 잘못된 사랑으로 이루어진 그 가정조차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아이입니까? 그렇고 그런 가정에서 태어나 버렸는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랑의 능력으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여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을 의미를 합니다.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주시는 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을 늘 지켜보시고 어떻게 사랑을 베풀어 주실까 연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성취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요, 우리 삶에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선생님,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고 믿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기도하고요, 그 사랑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라는 이 두 가지 진리의 기둥 위에 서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서야 우리의 신앙이 바로 되어집니다. 안 그러면 망가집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잊어버리면요, 우리는 늘 남 탓이고요, 세상 탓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으면요, 사랑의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기도의 능력도 잃어버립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우리의 신앙의 두 기둥으로 세워 우리 신앙생활을 회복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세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